자, 이, 어, 이번 시간은 어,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 어, 오투 통합과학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일 먼저 해야 될 내용이 음, 지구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 생성에서 일단은 음, 우주와 지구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에 대해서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자, 우주가 있습니다. 우주. 자, 우주에서 원소가 생성될 때 제일 많은 게 누구였어? 수소, 그 다음에 헬륨. 그 다음에 이런 원소들은 어디에서 만들어졌습니까? 빅뱅으로 생성이 되었었지, 그지? 빅뱅 생성. 빅뱅의 어, 생성으로, 그지? 빅뱅으로 생성이 되었습니다. 누가? 수소와 헬륨이. 자, 그 다음에 지구를 봤을 때 지구에서 가장 많은 원소는 의외로 누굽니까? 에프이라는 철이에요. 그 다음에 산소, 그 다음에 규소, 요 순서가 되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생명체 있잖아, 그지? 생명체를 어, 구성하는 원소를 보게 되면 제일 많은 게 산소, 그 다음에 탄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있는 지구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이 원소들은 도대체 어디에서 만들어졌습니까? 어디야? 이 별이 탄생할 때, 그지? 별의 탄생과, 그지? 별의 탄생과 어디에서 진화 과정이 있습니다. 진화 과정에서 어, 이 원소들이 탄생이 되었다라는 거. 특히 좀 조심해둬야 될 내용이 지구에서 제일 많은 성분은 철입니다. 생명체에서 제일 많은 거는 산소, 그 다음 탄소입니다. 조심을 해둬야 될 내용이 뭐가 있습니까? 지각이라는 부분이 있잖아. 지구의 껍데기 부분. 지각에서 제일 많은 것은 산소, 규소, 산규, 알철, 칼라, 칼마 이런 거 배웠었지, 그지? 지구의 껍데기 부분에서 제일 많은 것은 어, 이런 성분이다. 이런 내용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조금 확대해서 이 부분까지 보면 지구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 우주의 주요 원소는 수소와 헬륨이 전체 원소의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언제 만들어졌습니까? 빅뱅 우주 초기에. 그래서 지금 여기 원 그래프를 보면 지구의 구성 요소 중에서 제일 많은 게 철산소고, 생명체에서 제일 많은 거는 산소, 탄소 이런 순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수소와 헬륨에 비해서 어떤 원소들이야? 무거운 원소들.
그러니까 지구와 생명체에는 이제 수소와 헬륨보다는 얘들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서 별이 탄생하고 진화하는 과정에서 생성이 되었다. 이런 내용이지, 그지? 그래서 지구에도 어, 산소, 탄소를 비롯한 한 백여 종의, 어, 백여 종에 넘는 원소가 존재합니다. 이런 내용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또 확인을 해봐야지. 자, 지구 구성하는 주요 원소에는 철과 산소야, 그지? 철이 제일 많습니다. 그런데 지각에는 산소와 규소가 많습니다. 요거 좀 조심을 해둬야 될 내용입니다. 지각에는 산소와 규소가 많고요. 그 다음에 지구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원소인 이 철은, 그치? 많은 양이 지구의 어느 부분입니까? 핵에 위치하고 있다. 참고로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지구 내부 구조를 배웠었지, 그지? 지구의 맨 껍데기 부분을 우리가 지각이라고 얘기했었고, 두께가 한 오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뭐 대륙지각, 해양지각 기억나십니까? 지구 전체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맨틀이 있었고, 여기에 외핵과 그 다음에 내핵이 있었는데, 이 핵들은 주로 어떤 성분들로? 철과 니켈이라는 이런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뭐 맨틀 같은 경우는 뭐 규산염 광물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지, 그지? 그 다음에 지각과 산암을 구성하는 원소 중에서 산소가 가장 많은 양을, 그치? 산소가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는 이유는 이 산소는 반응성이 커서 이런 다른 원소들과 결합하여 다양한 물질을 만들 수 있는 이 산소만의 어떤 특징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에 화학 파트를 공부할 때 원자과 전자를 공부를 하게 되면 조금 더 쉽게 이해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정리를 일단은 했고요. 됐습니까? 자, 여기를 좀 더 키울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옵니까? 이제 별, 그치? 별에서 만들어지는 원소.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또 하기 전에 또 알아둬야 될 개념이, 자, 무슨 개념을 좀 알아두냐면 요 개념을 알아두십시오. 이 별들이 만들어질 때 별의 에너지원에 대해서 잠깐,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별의 에너지원에서 첫 번째 알아둬야 될 내용이 무슨 에너지가 있습니까? 중력 수축 에너지다라는 개념이 있어. 그지? 중력 수축 에너지.
자, 중력 수축 에너지는 뭐냐면, 어, 말 그대로 중력은, 어, 지구, 어, 어떤 물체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야, 그지? 그러면 굉장히 밀도가 큰 요놈이 어떤 이 주위에 있는 입자를 이렇게 쭉 끌어당겨, 그지? 위치 에너지. 그러면 요놈이 위치가 어떻게 돼? 감소하잖아, 그지? 그러면 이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그지? 무슨 에너지로 바뀝니까? 열 에너지 플러스 뭐 빛 에너지로 이렇게 바뀌게 하는 이 에너지가 중력 수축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중력 수축 에너지는 어, 중력 뭐 할 때, 중력 수축 시, 이제 중력 수축 시 중심부에 중심부의 온도를 어떻게 합니까? 온도를 상승시키는, 상승시키는 에너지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중력 수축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일단 별이 만들어질 때 가장 먼저 나오는 에너지가 중력 수축 에너지야, 그지? 그래서 높은 위치에서 낮은 위치로 입자가 떨어질 때 그때 감소한 위치 에너지에 의해서 에너지가, 열 에너지가 발생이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또 이제 별 에너지원을 공부할 때 알아둬야 될 중요한 내용이 무슨 내용이 나옵니까? 핵융합 반응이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핵융합 반응. 자, 이 핵융합 반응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자, 가벼운 누가, 가벼운 원자 핵이, 원자 핵이 충돌을 해, 그지? 서로서로 충돌을 해서 뭐가 만들어진다? 무거운 원자, 원자 핵이 만들어지는, 핵이 만들어지는 요 과정이 이게 뭡니까? 이제 핵융합 반응이야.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벼운 원자에 무거운 원자에 이렇게 나왔잖아, 그치? 그럼 우리 주기율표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쭉 외우고 있지, 그치? 그럼 일 번부터 이십 번 쪽으로 갈수록 무거운 원자 핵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핵융합이 제일 먼저 뭐가 나옵니까? 수소 핵융합 반응이라는 게 나오잖아, 그치? 수소 핵융합 반응. 자, 그래서 이 수소 핵융합 반응은 네 개의 수소 원자가 충돌을 해서, 그치? 합쳐져. 그래서 헬륨이 만들어지고 요렇게 핵융합 에너지가 나오죠. 이때 온도 정해져 있으니까 이거 꼭 외우세요. 천만 켈빈 온도고요. 그 다음에 헬륨의 핵융합 반응이 또 나오지, 그지? 자, 헬륨 핵융합 반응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개의 헬륨이 반응을 해서 탄소 하나를 만들고 에너지가 나와, 그지? 얘는 온도가 좀 더 높아야 되겠지. 일억 켈빈 온도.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옵니까? 탄소 핵융합 반응이 나와, 그지? 탄소는 두 개의 탄소가 만나서 마그네슘이라는 원소를 만들고 또 에너지가 나오는데 한 팔억 켈빈 온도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밑으로 갈수록, 그지? 밑으로 갈수록 이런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려면 온도가 어떻게 돼야 된다? 높아져야 된다. 요 내용을 기억을 좀 한, 하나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내용이야. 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핵융합 에너지라는 게 나오지, 그지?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드리자면, 자, 핵융합 에너지는 핵분열이 아니야. 네 개의 수소 원자 핵이 융합, 그지? 합쳐져서 헬륨이 만들어지면서 뭐가 만들어진다? 에너지가 만들어져, 그지? 그래서 여기 수소 네 개의 질량하고 그 다음에 헬륨 몇 개입니까? 헬륨 한 개의 질량을 비교했을 때 누가 엄청 크다? 엄청은 아니고 네 개의 질량이 크다. 그지? 결국 이 얘기는, 자, 이 수소 핵융합 반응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감소한, 감소한 질량이, 질량이 에너지로 전환이 되어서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방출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안 외워도 상관없는데 아인슈타인이 이야기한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결국 질량이 에너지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식이 하나 나옵니다. 뭐야? E는 델타 엠씨 square 제곱이라는 말이 나오지, 그치? 여기서 델타 M은 질량 변화량이야, 그치? 변화량입니다. 변화량. 그 다음에 C는, 이 C라는 놈은 광속이야, 그치? 빛의 속력의 제곱값에 비례한다. 그 다음에 요 세모를 어떻게 읽어준다라고 했습니까? 델타. 이거 뭘 의미하니? 변화량이다라는 의미지, 그치? 그러면 질량의 감소량에다가 빛의 속력의 제곱을 곱해, 그치? 그러면 값이 엄청 크겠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그래서 자, 요 내용들을 토대로 자, 요걸 정리하면서 일단 우리는 요 내용을 또 한번 볼게요. 자, 이제 별의 탄생과 원소 생성 이렇게 되어 있지, 그치? 별은 핵융합 반응이라는 말이 나와, 그치? 핵융합 반응으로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 이렇게 돼 있고요. 별의 탄생에서 성운이 형성되고 성운 내부의 물질이 뭉쳐지면서 별이 탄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별이 탄생할 때, 자, 수소와 헬륨이 많이 밀집된 곳은 다른 곳보다 중력이 크기 때문에 더 많은 물질을 끌어당겨서 성운을 이룹니다. 그 다음에 어, 쌤이 물어볼 때, 자, 별이 탄생하는 장소를 물어봐. 그지? 그러면 일단 밀도가 큰 거, 성간물질의 밀도가 크고, 그 다음에 온도가 높은 곳입니까? 낮은 곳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온도가 높은 곳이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 별이 뜨거우니까. 아닙니다. 온도가 어떤 곳입니까? 밀도가 크고 온도가 낮은 부분. 어, 이거 별표 백만 개, 그지? 밀도가 크고 온도가 낮은 부분이야. 특히 온도에 집중해 주세요. 그래서 온도가 너무 높다 보면 그 입자들의 운동 에너지가 너무 활발해서 얘들은 융합되면서 만들어지는 에너지잖아, 그지? 근데 융합이 잘 돼, 안 돼? 안 돼. 그치? 지들이 발광을 하니까, 그지? 그래서 중력 수축에 의해 의하면, 의해 수축하면 중력 수축 에너지에 의해서 중심부의 온도가 높아지고 밀도가 커져. 또 이거 잘 봐야 돼. 이 원시별은 천도야. 이게 이 천 켈빈 온도로 이제 가시광선의 빛을 방출하는 아직 성인별이 아니야. 그지? 별이라는 지위를 얻지 못한 그 전 단계의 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심부에서 계속 중력수축에 의해서 온도가 얼만큼 됐습니까? 천만 켈빈 온도. 와, 이거 중요한 온도지. 꼭 외우세요. 천만 켈빈 온도가 되면 중심부에서 무슨 반응이 일어납니까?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는 주계열성이 돼, 그지? 그래서 이제 별의 지위를 얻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 별은 일생의 대부분을 주계열성으로 보내는데 이 주계열성이 반드시 어떤 조건이 달아져야 돼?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자, 요 별을 주계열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계열성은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에너지를 생성하는 별이고요. 별의 크기, 광도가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며 별은 일생의 대부분을 뭐로 보냅니까? 주계열성으로 보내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 요 부분 조금 중요한 것 같아서 이거 보세요. 별이 탄생하는 장소 따로 이야기해놨지, 그지? 별은 독수리 성운과 같이 온도가 낮고야. 온도가 낮고, 요거 중요하다고 그랬지. 온도가 낮고 밀도가 높은 곳을 제임스 웹 망원경으로 관찰하면 이제 별이 탄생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다. 자, 지금 이 독수리 모양으로 생겼다라고 되어 있어서, 그러면 지금 이 내용은 지금 이 독수리 모양을 하고 있는 이 부분에 성간물질들이 엄청나게 많이 밀집이 되어 있는 거야, 그지? 근데 뒤에서 별빛이 오면 어떻게 돼? 이쪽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걸 통과할 수 없어, 별빛이, 그지? 그래서 지금 그림처럼 어떻게 돼? 검게 보이잖아, 그지? 그래서 소위 말하는 창조의 기동. 뭐가 창조된다? 별이 창조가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수소와 헬륨 같은 경우는 우주 전역에 분포하지만 모든 곳에서 밀도가 균일하게 분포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밀도가 큰 곳을 중심으로 물질이 모여서 거기에 어떤 특정한 조건이 되게 되면 뭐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까? 별이 만들어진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기 수소핵융합 반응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 수소핵융합 반응은 수소 원자핵 네 개가 결합하여서 한 개의 헬륨 원자핵이 되는 과정에서 감소한 질량이 뭐로 됩니까? 에너지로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중심부의 온도가 얼마가 돼야 돼? 천만 켈빈 온도. 수소 원자핵이 헬륨 원자핵이 되면서 질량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감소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별의 진화와 원소 생성은 다음 시간에 다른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고등학교 이 학년 과정에도 별의 진화와 원소 생성이 나오는데 어, 조금 너무나 중요한 단원이라서 그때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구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와 그 다음에 별의 탄생과 원소 생성이야. 그지? 다음 시간은 이제 별이 태어나서 죽기까지의 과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내용 잘 보면 여기에, 그치? 자, 우주를 구성하는 원소, 지구를 구성하는 원소, 그 다음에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 그 다음에 중력 수축 에너지, 그 다음에 핵융합 반응, 그 다음에 핵융합 반응, 핵융합에 대한 에너지. 이것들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